루팅이야. 세상 어루팅 또루팅스야, 아주 그냥.
누구? 핑키님이? 오케이.
너.
뛰어다녀야지, 무서우니까.
뭐야, 상자깡 아니야?
저요.
건웅, 아니, 정민이.
뭐야 저거?
왜, 왜?
신살인마다.
아우.
아, 신살인마 너무 싫어.
오, 건물로, 건물에서 순찰 중.
방 깬다. 아, 문 깬다.
방을 깬다고요? 그렇게까지 거침이 없다고?
이 여자 누구야? 발전기 안 돌리고 뭐해?
어, 뭐야, 누구야? 누가 내 뒤에서 후레시켰어.
나다.
어, 발전기 저기 있다. 어? 아! 놓쳤어. 아! 그럼 한,
누구 어그로야?
내 손에 뭐가 있었어. 아니.
건물에서 누구 어그로인 것 같은데?
아주 자기가 열려는 거 내가 쓱 다시 돌리는 거죠?
뭐 나왔냐?
아이씨. 쓰고, 이거, 이거 우선 소비하고 다시 저거 들어야겠다.
<laughs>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칠, 팔, 구, 십, 십일, 끝.
십일, 십삼.
십일, 끝. 딱 십일 초짜리야. 똥색 발, 그 구급상자. 아니, 저거 누구야? 어? 누가, 누구야?
아, 아.
누가 내 구급상자 가져갔어?
어?
누가 내 구급상자 뿌리에 갔어?
아, 누가 가져갔다고?
어.
누가, 누가? 이 짧은 나이에 너, 야, 살인마 온다.
야, 그 잠깐 사이에 누가 내 거 가져갔는데?
도망쳐, 도망쳐. 누구야?
핑키님이겠지, 뭐.
아니야, 쟤 후레쉬 들고 있어가지고 굳이 가져갈 필요 없단 말이야.
나 후레쉬 있었는데?
어, 진- 진짜? 뭐야?
야, 야, 뒤에 많겠다.
아야. 아씨, 억울 묻히려고 그러는데, 씨, 나보다 빠르네?
어, 나한테 오냐, 자꾸. 아니, 왜 자꾸 나한테 오냐?
어? 야, 저거 문을 부실 수가 있어?
어.
문을 부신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아, 옆에 문을 부셨는데, 살인마가?
이거 다 부술 수 있어.
아, 진짜? 우리도 부실 수 있어?
아니, 아니.
아, 우리는 안 돼. 아, 까비.
문을 부신다는 게 무슨 말- 말이야?
이거, 이거. 아니, 판자같이 생긴 거 부술 수 있어. 문이 판자같이 생겼어.
오, 나 깜짝 놀랐네. 오, 잠깐 기절할 뻔했네. 아니, 진짜 누가 내 구급상자 그 사이에 가져갔냐?
홍정민 아니야?
진짜 어이가 없다.
뭔 소리야? 나는 상자깡에서 구급상자 깼어.
아니, 내가 상자깡을 했는데 공구상자가 나와서 그거를 잠깐 쓰고 다시 구급상자를 챙기려고 그랬는데 그 사이에 없어졌어.
응.
개소름이네.
아, 나는, 아, 진짜?
구급상자가.
나, 나도 상자깡 했는데 난 상자깡에서 구급상자 나왔어.
개소름이네.
야, 외국인 잘 봐라. 구급상자 갖고 있으면 그거 무조건 내 거다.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아, 이 새끼 캠핑하네? 이렇게까지 캠핑을 한다고?
이렇게 오시간 못 가겠는데?
그럼 내가 가야지 뭐. 자.
아, 나도 시계 있어.
달려라.
거의 내, 내 앞에서 워킹 중?
달려라.
너무 재수없어.
달려라. 월더니?
갑자기?
야, 나중에 그 영상 보지 않겠지? 우연이라도? <laughs> 자꾸 그런 말 하면.
타.
어, 이러면서 탈출 시도 사 퍼센트 기적!
아니야.
개뿔.
저 내가 맞았잖아.
어, 바이.
아이고.
아, 나한테 온다.
또.
안 온다.
아니야, 아니야. 들었어.
온다.
아, 내가 맞은지 몰랐네.
들었어, 들었어.
야, 의징이한테 간다. 지금 살리자.
기다려봐. 조금 더 가고 살려.
지금 살려, 지금 살려. 마음 변하기 전에.
아, 나 자체 없는데? 헐랭봉?
잘 가!
나이스.
아, 글로 가면 안 돼! 왜 앞으로 가!
어, 뭐야. 아, 어차피 시계 있으니까 맞으려고 그랬지.
아이고.
핑계, 핑계, 아주 또 핑계. 대놓고 살인마 앞으로 가, 달려가는 거 보소.
응?
그 내 주특기인데?
쏘지 마요.
어떻게 생겨먹었나 보고 싶어서.
어, 고켜.
아주, 아주, 어머!
고꺼. 어, 누가 따라간다, 살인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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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버텨, 버텨야 살아.
야, 총 쏘는 어떻게 못해.
나보단 잘 버티겠지.
와!
싹싹.
환자에다 총을 쏜다고?
허세, 허세, 허세 부리는 거 봐. <laughs>
아!
아, 나 캐릭터 드디어 아파한다. 어, 곶감.
발전기 두 개 킴.
아! 나 오십 퍼센트.
발전기 하나 어딨나?
내가 지금 육십 퍼센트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하나 깨가 돌리고, 또 왜 다른 외국인 돌리고 있을까나?
외국인은 보지도 못했다, 야. 아, 씨, 하필 내 앞에 있어, 살인마. 아, 게임 터졌다.
야, 야, 의징이 어그로다.
아, 나 많이 돌렸는데, 아.
아니다. 아니다. 어, 어그로 아니야.
아, 저거 못 돌리겠는데? 저거 지키는데? 다시 데리고 와라, 건웅아.
괜찮아. 나만 살면 돼. 어, 총 쏘, 총 쏘지 마.
건웅이, 아니, 건웅이란다. 건웅, 아니, 저거 누구야?
어, 작살, 작살.
정민이.
아,
척, 척살. 아, 아, 망했다.
안 돼, 안 돼, 안 돼. 그쪽 약간 피해. 아,
야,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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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비벼, 비벼, 비벼. 비벼. 어, 그렇게, 어, 그렇게.
계속. 아, 아, 아우, 안 되냐, 왜?
오야. 야, 개쩌는데?
오, 잘하던데.
어,
어, 와우, 외국인 잘하네.
내가 진짜, 내가 진짜 대신, 내가 진짜
묵묵히 발전기 돌렸네.
나 누워요?
대신 열심히 맞췄다. 아, 어.
야, 한 방이다. 그냥 나가.
어, 망했다.
그냥 나가.
아,
문, 문 따, 문 따, 문 따.
어디지?
야, 이거, 여기서 한 방 찾기 힘든데, 여기서, 여기서 렁, 렁민 씨가 한 방 잘 찾던데?
나 어차피 죽어.
아니야, 근데 어차피, 어차피, 어, 뭐 마지막이야.
어, 여기 개구멍 있다.
아, 진짜?
어디에?
선인장 사이에.
선인장이 한두 개야?
어, <laughs> 찾기 어렵다는 말씀이죠? 아, 뭐야. 누구야, 쟤. 누가 벌써 죽어. 촌스럽게.
누구야? 외국인 아니야?
와, 나도 안 죽었는데 누가 벌써 죽었냐. 와, 진짜, 진짜 못하는구나? <laughs> 뒤집어지게 뭐라 하기.
누가 억울한가?
아닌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다, 살인마. 어, 여기 문 연다. 빨리 도망가자. 야, 저 외국인 잘하네.
오, 한 방,
<laughs> 야, 살인마 온다.
잘하네.
아우, holy shit, holy shit.
어, 야, 살인마요, 언니.
오.
어, 이 언니가 범인이었네. 이 외국인 언니가 내 거 훔쳐갔네. 내 구급상자.
<laughs> 아니, 그 사이에?
<laughs> 아주.
아.
국민을 위하여?
어, 벌써 살? 벌살?
아, 얘 시계 없다.
아니, 저걸 이렇게 살려줘. 어이가 없네.
아, 게임 터졌는데?
너무, 너무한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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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줘. 오케이, 오케이. 계속 줄 비벼, 줄 비벼, 줄, 앞으로.
어우.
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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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 왜 맞았어? 나 언제 맞았어? 어, 내가 맞았구나, 쟤 대신.
저, 쟤 나가는 것 봐. 와, 진짜 무섭어.
어, <laughs> 게임 터, 아, 진짜 어이없다. 쟤 내 구급상자까지 훔쳐가놓고서.
<laughs> 모든 걸 다 가져갔네.
아, 어이가 없네. 와, 아, 내, 내가 쟤 대신 맞았구나, 지금.
어, 그래서 내가 아까 핑키님 대신 맞아줘서 살려줬잖아.
참나, 어이가 없네. 와, 뭐 한 거지? 저 너무 억울해요. 안 되겠네.
안 되겠다.
아, 다음 판에 진짜 진지하게 한다.
빡겜.
빡겜 한다, 진짜. <laughs> 진짜 생각할수록 웃기네, 쟤. 진짜 한국,
살려줘, 살려줘, 살려주세요, 살려줘. 제발, 내 여기 이렇게 열심히 빌잖아.
야, 구랭, 야, 무려 구랭크인데 저 따위로 한다고?
아, 살려줘, 제발. 아, <laughs> 호주 같은 새끼, 살려달라고. 아, 개새끼.
<laughs>